자, 본주님이 이제 전설 인형 각성을 한번 해달라고. 형님 잠깐만요. 이게 지금 아닌 것 같은데 이거는 형님. 아니 30% 게이지를 채웠는데 이거 두 개를 넣고 가신다는 거는 조금 너무 가신 것이 아닌가. 아, 뜰 때 됐다고요? 지금 이거 누르면 8번째 도전이라고 하거든요. 이거 진짜 갑니까 형님? 아, 가요? 야, 이 형 빠꾸 없네. 아니 솔직히 뜰 수 있어. 8번째래잖아. 이게 지금 확률이 8분의 1이에요. 그러면은 이게 확률이 독립시행이고 뭐고 8분의 1인데 8번째 도전이면 거의 뜬 거나 마찬가지 아니야. 자, 갑니다. 본주님이 어차피 다시 뽑으면 된대요. 어? 아니, 뜰 수 있지. 할 수 있어. 형들, 그 매너상 우리 각성업 좀 한 번만 해주세요. 그럼요. 12.44%면은 거의 떴어요. 야, 이렇게 또 지금 우리 형들이 각성업이라고 그냥 예의상 <laughs> 채팅 쳐주시고 계시는데 정말 감사하고요. 아니, 이게 어쩌다가 방송 분위기가 이렇게 된 거지? <laughs> 시청자는 다 녹이길 바라고 나랑 이제 본주님만 <laughs> 뜨길 바라는 이렇게 네, 그런 방송이 됐는데 괜찮아요. 이걸 이기면 우리가 한 900명 이기는 거예요, 형님. 좋습니다. 자, 바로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3, 2, 1. 과연? 형님, 죄송한데 제가 좀 죽을 죄 진 것 같고요. 죄송합니다. 들어가 보겠습니다, 형님. 자, 우리 본주 형님 거를 시원하게 들어왔습니다. 네, 여러 가지 것들 맡겨주시고, 형님 이거 적어주신 거 순서대로 하면 되는 건가요? 여러 가지 땔감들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축젤로 가더 한 번씩 바르고, 이제 웜갑도 지르고, 룬도 지르고, 하피 지원 상자도 까보고, 이게 그거죠. 그 5,500원짜리 패키지. 네, 해보겠습니다. 아, 반대 순서로 하라고요? 확인입니다. 자, 이벤트 축제 받으신 게 있는데, 자, 웜갑 지르고, 이제 가더들 한 번씩 좀 러쉬를 해달라고 하셨거든요. 잘 좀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건 뭐 당연히 5도전이고요. 바로 갈게요. 시원하게 시작부터 4가 뜨는 기적이 일어났고, 자, 고대 투사가더 지릅니다. 이거 뜨면 다이아 버는 거죠? 좋아요. 3! 아, 나이스. 웜 재물 아주 그냥 지대로 들어갔고 깔끔하게 띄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고투사 한번 재물로 깔끔하게 띄워버리고, 아유 까비, 유통기한 지나버렸고, 자, 마지막으로 이제 전투가더 느낌이 좀 안 좋은데 일단 질러볼게요. 3연타 지렸어. 아, 까비. 1 떴네요. 어쨌든 간에 이제 뭐 여러가지로 이득을 좀 본 상황이고요. 그 다음에 본주님이 이제 룬을 좀 띄워달라고, 자, 1룬 바로 지르겠습니다. 이걸 먼저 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거 재물인데? 4룬 좋겠다, 형님.
아, 좋아요, 좋아요. 시원하게 터져버렸고, 하프팩인데 여기에서 희귀 이상만 나와도 개이득이죠? 녹차 3개, 4개, 하나. 아, 좋아요. 이건 이득이에요. 나쁘지 않습니다. 깔끔했고, 이제 창레드하고 나발각성인데요. 본주님이 요새 이제 각성 때문에 좀 고통을 많이 받으셨다고 하더라고요. 네, 깔끔하게 나발 성공시켜 보겠습니다. 까비고요. 그쵸? 이게 뭐 처음부터 성공하는 거는 재미가 없어요. 한 3번 안에만 성공하면은 사실상 이득이니까, 네, 긴장하지 마시고요, 본주님. 괜찮아요. 뜰 수 있습니다. 네, 믿으면 됩니다. 자, 세 번째! 오케이. 자, 이렇게 이제 세 번 만에 띄워버리면은, 이러면 이득인 거예요. 예, 고생하셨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변신 창레드를 또 각성을 해야 되는데, 얘 같은 경우에도 진짜 많이 먹었다고 합니다. 아, 어렵네요. 세 번 안에 뜨면 이득입니다! 근데 안 되네요. 아, 얘는 10번 정도 했다고요? 이게 13번인가요, 그러면? 14번째인가요? 징한 놈이네요, 진짜로. 이렇게 데미지 올리기가 어렵습니다. 어쨌든 간에 이제 제가 손을 대가지고 4번 안에 성공을 했으면 일단 이득이고, 본주 형님이 각성하다 남으면 전부 다 좀 합성으로 가달라고 하셨는데, 다른 거 각성할 건 없는 건가요, 형님? 아이비 이미 하셨고, 이거 다른 각성 안 하시나요? 아, 아무렇게나 하라고요? <laughs> 이미 만족 중이다. 지금 본주님이 저한테 맡겨주신 미션은 이미 성공을 했거든요. 오케이, 뭐 그러면 이제 아까 전에 뭐 가볍게 먹었던 고급 얘네들을 좀 녹이고요, 형님. 뭐 영변 영인 한 개씩 추가적으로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재물 2개 깔끔하게 받쳐버리고, 마초님 어서 오시고요. 아, 좋아요, 좋아요. 이렇게 해서 날리고, 합성을 이제 재수 없으면은 3번까지 할 수 있는데, 렘마 블루 장기자랑 실패. 네, 실패했고, 자, 두 번째 거 갑니다. 이거는요, 오, 색깔 죽이고요. 죽였지만 죽었고요. 예, 번개 들어갔고, 오늘 이제 발전기가 약간 좀 덜 들어가고 있는데, 오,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아니에요. 예, 일단은 뭐 변신은 재물이었고요. 아까 전에 본주님 보니까 인형이 좀 별로 없는 것 같더라고요, 기분이. 전인 도전도 조만간에 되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10장 있는데 인형 좀 띄워보겠습니다. 뱀파, 바포 안 되고요. 아, 정상 가동 중이라고. 두 번째 인형, 야, 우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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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그 안 나와요. 이건 나왔네. 인간적으로. 아니에요. 일단 본주님이 아까 전에 이제 각성을 이제 해달라는 게 사실 메인 컨텐츠였고, 합성은 짜투리였기 때문에 방금 전에 이제 6번 조진 거는 깔끔하게 통편집을 하도록 하고요. 네, 우리 본주님 각성 너무 축하드립니다. 아, 본주님 감사합니다. 맡겨주셔가지고 오늘 그 각성 컨텐츠 맡겨주셨고요. 지금 확인 한 번만 해볼게요. 자, 뱀파 각성할 거리가 한 번 있고, 그 다음에 드슬 각성할 거리가 아, 오케이, 오케이. 한 번 이렇게 가지고 있는 상황인데, 뭐 이런 상황이면은 드슬을 띄워야지. 좋습니다. 자, 아툰 수호성을 좀 먼저 가달라고 하셨고요. 재물입니다. 데미지 뚫으면 되는데요. 오른쪽 걸로 재물을 깔끔하게 넣어주고, 기가 막히죠. 자, 뱀파 각성을 해봅니다. 자, 떴으면 좋겠고요. 자, 두 개 있는데 바로 갑니다. 아, 어렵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이제 이 타이밍에 아인을 좀 먹고 드슬을 한번 해볼게요. 상점 두 달을 두 개 먹어주고 깔끔하게 드슬 각성만 성공하면은 모든 게 용서가 됩니다. 자, 12.44% 오늘 뚫을 수 있을지 바로 가볼게요. 네, 형들 각성업 한 번씩 좀 부탁드리고요. 아, 떴으면 좋겠다. 드슬 나갑니다. 자, 3, 2, 1, 가자! 아씨. 네, 본주 형도 이렇게 맡겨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했고요. 네, 들어가 보겠습니다. 죄송합니다, 형님. 자, 우리 형님 거 접속을 했고요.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은 지금 잠깐만요. 이 형님이 뭐 해달라 하셨냐면은, 그 린생 마지막 각성을 좀 해달라고 하셨는데, 지금 여기 있는 애들은 합성을 하고, 얘가 벌써 5번 실패했대요. 근데 그냥 영웅 2장 넣고 바로 간다고 하시거든요. 그래서 영변도전 2번 제물로 바치고, 아, 나발 각성. 아, 확인, 확인. 그러면은 각성 제물은 각성이 좋으니까, 아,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자, 본주님이 첫 번째로 나발 각성 도전을 맡겨주셨고요. 드슬 각성하기 전에 뭐라도 성공하면은 스탑하고 나가달라고 하셨습니다. 좋아요. 바로 가볼게요. 중간에 하나라도 성공하면 깔끔 리스 갑니다. 네, 형님. 네, 나발이 각성이 돼가지고 리스 하겠습니다. 아, 근댐 축하드립니다. 예, 정말 축하드리고요. 예, 들어가 보겠습니다. 나가지 마요, 형님. 아, 그냥 해요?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나발 <laughs> 일단 했고. 아, 이상하다. 네, 본주님이 마음이 바뀌셨네요. 원래는 하나라도 성공하면 나가달라고 하셨는데, 네, 마음이 중간에 바뀌셔가지고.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재물입니다, 이거. 좋아요, 좋아요. 네, 좋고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재물 바로 갈게요. 오케이. 자, 이렇게 두 번 조졌습니다. 자, 이렇게 조지고 나서, 이제 드슬 각성을 영변 2장 넣고, 예, 가달라고 하셨거든요. 떴으면 좋겠다, 제발.
정재민님 구독 thank you.
아, 재민이 형님 구독 감사합니다. 아, 본주님 입꼬리 올라갔다고? 아, 비와서 렌광로 꺼진 것 같다. 아, 이거 각성 되면은 피통 올라가요? 실패한 거예요, 지금? 자, 눌러보겠습니다. 자, 3, 2, 1, 갑니다! 예, 첫 끝발이 개끝발이었고요. 예, 본주 형님, 이게 내가 그만하자 했잖아요. 그래가지고 리스한다 했잖아, 내가 아까 전에. 아, 전설 각성을 해야 되는데 고급 재물 좀 더 받치고 가겠습니다. 두 장만 더 깔끔하게 집어넣고 영인 도전 해주고 그런 다음에 각성 가볼게요.
야, 번개 안 치네. 두 장밖에 없는데. 오케이. 마지막 재물 가겠습니다, 형님. 희귀 4개 넣고 마지막 재물이고요. 색깔이 이상한데? 형님, 아니 이게 지금 야옹이가 나왔는데 재물이 떠버렸네요, 형님. 각성을 이거 어떻게 다음에 가시는 게 좋지 않을까요, 형님? 아, 괜찮아요. 그냥 가요, 형님. 그냥 바로. 아니 근데 형, 이게 그냥 제가 뭐 괜히 이제 본주 형님의 질주를 막고 싶진 않은데 말씀을 드리자면 이게 차라리 그냥 희귀 11장 있을 때 가는 게 낫긴 낫거든요. 아, 괜찮아요. 알겠습니다. 본주 형 빠꾸가 없네요. 갑니다. 각성업 좀 부탁드릴게요. 이게 세 번 물어봤는데 다 걷어차는 거면은 이거는 하라는 거예요. 그죠? 각성 떠야지. 아, 이거 뜨면 되는 거예요. 바로 눌러봅니다. 자, 3, 2, 1, 뜨자! 오케이! 기가 막혔어.
전설없는 슈퍼챗.
야, 미쳤네. 어? 쩔었다, 진짜. 와, 축하드립니다. 근댐 리덕무시까지 가져가 버리고, 자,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 형님 변신 각성해드렸고요. 자, 아유, 그렇지. 보라색 번개 좀 보세요. 깔끔하죠? 이쁘죠? 자, 요렇게 하고 다니면 될 것 같습니다. 아유, 형님 축하드리고요. 진심으로. 네, 맡겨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했습니다. 들어가 볼게요, 형님.